좋은 아침입니다, 장인.
아, 좋은 아침입니다, 형님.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좋습니다. 근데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혁도 사두자. 보험 깔 팔십씩 보험 주세요.
뭘 해야 할지.
이거보다 이게 맞는 것 같으니 그쵸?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펩도 일 등인데 어떡하지? 저거 먹으면, 아 그니까 도전자 단합 먹는다? 그 순간 에이치피 삼십오 손해야. 솔직히 끄덕하시죠? 용병 주세요. 나쁘지 않아. 아, 나쁘지 않아. 마감이어서 파렵지는 지금 야무지게 양각을 본 게 아니야. 삼각을 본 거야. 용병 돌연변이 혁신가.
내가
음. 장인 백오십 판으로 다이아 찍으면 잘한 건가요? 아니요. 별로. 아, 칠백오십 판 마스터도 뭐 진지하게 봤을 때 접거나 딴 거 하는 게 낫지 진짜로. 아니 나 근데 그때 시즌 쓰리 때 거의 처음 시작했는데 열여섯 판 했는데 일 등 여덟 번 했어. 처음 했을 때. 나도 내가 잘하는 줄 알고 들어왔는데 잘하는 사람 더 많더라. 루메가 굉장히 괜찮은데 선물 선물 주세요. 혁 주세요.
가고 있다.
오빠 나 열 시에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약속 가야 하는데 왜 또 안 깨웠어? 맨날 밥 먹고 게임하는 주제에 첼도 못 찍고 하 됐어. 꺼져 이년아 그냥 씨. 부정타잖아. 파렵지 지금 존나 연승 중인데 씨. 파렵지 일하는데 어디를 씨 이걸 씨.
처리할 일이 있는 곳에 내가 간다.
하나 잡겠는데? 딱 하나 정도.
처음 맞네요. 저격수 먹고 이러면 진 쓸까 오랜만에?
매우 훌륭합니다.
굳이 싸우고 싶다면
빠른 발에 빠른 총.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아, 에코 갈까? 갈았어야겠다. 뭐해 친구야. 구랩 그렇게 째는 거 아니라니까. 팔 말했잖아.
방금 전에 말이야.
피할 수 없구려.
내 목소리를 따라와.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힘이 넘치는군.
이러면 이게 이렇게 바로 쓰죠. 그냥 블루, 블루오리 하나 쓸게요. 공공 좋으니까. 진이 안 나온다. 진이성 두 개 팔려가지고. 제이스 이성 뜨면 용 버리고 제이스 진 쓰면 되겠다, 그죠? 용까지 필요 없을 듯? 어, 좋다. 심장이구나. 좀 먹으라고 하자. 나이스.
언제든 준비돼 있어.
어우, 와, 이중보급 존나 잘 뜨네 이 새끼. 와, 이중보급운이 뭐야? 답 없잖아. 아니 이중보급에서 서풍 뽑아가지고 나 이거 자리 안 바꿨으면 떴잖아, 그죠? 운 존나 좋네 그냥. 와, 이 양반 운 뭐야 이거. 어, 오 층에 진입했구만. 또 첫판 항상 일 등 있죠? 음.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사고 사타에서 순방만 하자고. 파렵지 또 일 등인데 순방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냥. 씨. 템각이 파렵지보다 좋은 새끼가 단 하나도 없어. 솔직히 나보다 센 사람? 단 한 명도 없어 여기서. 씨. 피 많이 아꼈어. 내가 얘보다 상황이 더 좋아요. 얘보다 무조건 등수가 더 높고. 하나만 더 잡고 그죠? 그렇지. 그렇지. 존나 안 아프게 살살 맞기. 이거 또 일 등이구만. 오늘 날이다. 오늘 날이다. 이겼다. 상관없어 상관없어. 음, 고물상 안 낄 거야 이 쓰레기야. 이 쓰레기들을 한 대 모아. 존나 좋네. 파렵지 프로게이머잖아. 니네 진짜 다 좋댔다. 쌍지크 삼지크 각 나왔고요. 템 존나 잘 떴어 이거.
챌린저 팔차선님 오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챌린저 팔차님 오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호, 바로 가자고. 제조합기 이성 왜 안 시켜줘? 오! 제조합기 이성이잖아. 왜 안 시켜줘?
무대가 날 기다린다.
시작해볼까? 언제든 준비돼 있어.
템칸이 이게 뭐냐, 그죠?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깽깽이 발로 갈까요?
나한테 맡겨. 당신을 보호하겠어요.
아, 렉사이 불렀다.
마음은 차분하게, 동작은
존나 이거 안 하니까 거르게 돼요, 그죠?
사고 좀 쳐보실까?
덱을 안 하니까 좀 거르게 된다, 그죠? 렉사르는 진짜 눈에 안 들어와. 그러니까 항상 이게 주의점이 렉사르인데 렉사르가 눈에 안 들어와. 모자 갈면 지크 나옵니다. 닥치세요. 안 갈 거니까. 이따 갈 거야. 존나 빡시게 그냥. 모자 안 쓰고도 패는 모습 보여줄 거야. 바로 씩씩한 모습.
한 개? 그게 뭔데?
이렇게 하자. 뭘 벨트 에코가 더 좋긴 하니까 박을 뻔했던 것 같아. 난 스택틱 이즈리얼은 진리야. 쌍스 치 레전드. 데캡에서 지크가 나왔어. 스택틱이 낫지. 인간 쓰레기야? 뭐 뭐뭐 하면 지 탓인 줄 알아 인간 쓰레기가. 어, 음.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나나나. 삼지크네.
슈기 슈기 슈기.
렉사르 쓰레기 어디 언제 나와.
우리가 보여줄.
아, 일 등이구만. 장인! 두니준이 형이 첼켜낭 일주일간 못하면 문제 있는 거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고? 내가 누구 보고 배웠겠어 그냥 씨. 윗물이 썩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씨. 음. 친구야 뚫렸네. 앞라인 뚫렸네. 저 무슨 너는 템이 광신도 십일호요? 이게 십일호라고. 이게 십일호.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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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마음은 차분하게, 동작은 신속하게.
징.
파괴되거나 더 위대한 무언가로 다시 태어나거나.
아, 인간 쓰레기 제 손으로 보낼게요. 렉사르 나왔다.
괴물을 끄집어내는
넌 진짜 메가 약이야 이 쓰레기야. 침장 안 쳐먹으니까 파렵지한테 존나 트럭 맞지? 그냥 죽어야지 너는 그냥. 음, 이십 분 쳐맞자고. 음. 부족한 에이디를 요렇게 싹 끝. 여기는 안 지지 않을까? 야 친구야, 친구야, 너 뭔데 이렇게 피가 많아? 이 쓰레기 스쿼드로? 화렵지한테 제대로 분해당하자고. 어. 이 쓰레기 스쿼드로 오케이 이렇게 피가 많은 거야. 그죠?
모두 계획된 거야.
어, 좀 내려와 친구야. 너무 높이 올라가 있어.
방금 전에 말.
친구야 서풍불치 들어가. 어 저기 니 것도 잘 봐. 서풍불치 들어가니까. <clears throat> 어우 듣고 있나 보네. 음. 야, 이제 이제 못 이긴다이. 음. <clears throat> 아, 잘 봐도 뭐 이거 끝났지 뭐. 어, 저, 저 템으로 이거 딜 나오겠냐고. 어. 피자 간다 친구야. 헤이 친구야, 서풍불치 잘 보라니까. 파렵지가 그렇게 말을 했잖아. 제티 뜨고 진클리면 어떻게 친구야, 블루진인데. 저 일 타도 못 썼는데? 아니 친구야 파렵지 띄울 생각하지 말고 서풍을 잘 봤어야지. 진짜 죽는 거야 그러다가. 어.
상대를 데려온
세 판 남았다. 세 판 일 등 하면 칠 층 입주. 아, 씨. 아! 아, 이거 아니잖아!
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해보아. 제국, 그보다 중요한 건 없다.
가실까요? 진짜 재밌을 것 같아.
구조적으로 잘 뜰 수밖에 없으니까.
희생은 불가피한 것.
그죠? 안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근데.
친구야. 친구야 팔협지 팔비전이야. 팔경호 안, 팔경호 왜 했어 친구야. 팔, 팔비전인데. 팔비전이야. 어, 깜짝이야. 어, 씻고 썼으면 지겠는데 이런 거. 팔, 팔비전이야. 어, 경호원 안 된다 이거. 어. 다 쳐맞고 이겼잖아 이거. 지용형 말고 그냥 브랜드 쓸걸 그죠? 뭐야.
진짜 재밌을
저 집행자 있어? 없잖아. 죽어야지 그러면. 저 제이스 어디 갔어? 자 팔치치 없어졌는데? 삼 라운드 팔치치? 페스트 팔치치고 뭐가 없, 없다는데? 팔리가? 엎치고 뭐 하나라도 넣으면 내가 더 유리하단 말이야. 얘가 집행자가 있어. 집행자가 있는데 근데 생각해보자. 삼천오십. 야 어차피 백스가 집행이구나. 이 새끼 배치 한번 해볼 거야. 어차피 여긴 이기니까. 이건 배치가 멀었어요. 멀어가지고. 중리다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중간으로 갈게요. 구원 다 받자 그냥. 어. 이거 중간이 궁각이 제일 좋잖아. 씨발. 존나 빡치네. 이걸 지네. 초월? 먹어줄게. 답 없다 이거 경호대. 슈바라. 아 진짜 미친놈이네 이거. 아. 발협진 존나 애기 경호대였구만. 인간 경호대 여기 있는데 그죠? 초월 잘 먹었다 이거. 잘 살렸다. 불츠 레오나만 나오면 그거니까. 요한이 형 잠깐 화장실 갔대. 요한이 형 화장실 갔대. 아, 이 똥 싸다 바지 올렸대. 증강체까지만 보고 온대. 가자!
난 할 수 있어요.
제게 모이세요.
그럼 뭐 이거 한번 써줘야지. 그래도 갈리만 왔는데 그죠? 갈리만두는 왔는데 한번 써줘야지. 어 이거는 질 수 있겠다 사실. 왜냐면 얘는 세나의 라위스니까. 이거는 질만하네요. 알리스타 탱도 확실하고 여기는.
친구야, 근데 거학 안 박았어? 거학을 박아야 죽지. 어. 갈리만 거학 박아야 죽어 친구야. 어디 전화 같은 거 하고 있어. 저격수 드리븐 전화 파렵지가 쓰레기라 그랬잖아.
깽깽이 발로 갈까요?
피읍 주세요. 갈리만 주세요.
최고의 방어는
어, 얘는 끊었다 연승을. 진정한 정의는 못 이기거든요. 이따가 죽여주죠. 이건 뭐 사실 수가 없네요. 방도가. 아 잠깐만, 방끝 했으면? 방끝 이 자식아! 실코가 있을까? 그냥?
파괴되거나 더 위대한 무언가로 다시 태어나거나.
아이소맥서님 또 감사합니다. 곡궁은 저거 처리할게요. 이거 벨트 안 쓰고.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친구야, 이게 팔경호야. 어. 도유라 갈리면 안 나오는데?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이거는 카이사로 갈 수 있어요. 징크스. 어, 슈발.
내 차례다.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경호대 징크스?
각오해!
자, 카이사는 경호대가 없어. 그래서 카이사를 먼저 죽여야 돼, 친구야. 어. 카이사를 먼저 죽여. 어. 카이사를 먼저 죽여, 친구야. 어, 카이사를 타겟팅 했어야지, 친구야. 어, 십일 이거 팔마공, 구마공 십일인데? 팔마공 십일은?
좀 십일 좀 빡세 이거. 팔마공이야 이거 십일은. 진짜 몰라. 진짜 몰라 이거 십일 팔마. 어 잠깐만. 찍으면 지겠다. 도율아! 이게 팔경호야. 어. 빅토르 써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죠? 도율아 그러면 제리 템이 제리 딜이 안 나와. 어 그 템을 박으면은 카이사이 풀만한데 제 어? 좆됐다. 도율이가 닥치라는데? 이게 팔경호라는데? 도율아 좆됐다. 도율아 뭐해 제티에. 아니 파렵자한테 맞으니까 다 욕, 욕하고 나가는데? 아니 파렵자 다 욕하고 나가.
망치의 매운맛을 보여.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내가 생각해도 이게 좋은 것 같은데? 야, 팔경호라서 이거 끌면 돼. 십일을 끌면 돼. 잘 봐, 이거 하고 세 번째 그랩 정도에 십일을 끌겠지 이러면 그죠? 봐봐 이거 여기서 빠진단 말이야. 그 다음 턴에 카이사 공 들어가고. 아니 뭐 끌 것도 없이 끝나냐. 끌어야 좀 재밌지. 야 찍어 그냥. 십일 팔아줄게. 빨리 찍어 친구야. 찍고 싸우자 친구야. 찍고 싸우자. 제발 찍고 싸우자. 찍어 왜 안 찍어? 어, 실을 팔았잖아 파렵지가. 아,
각오해!
치감 들어간다 잇. 어, 아 이거 씨. 아니 다 몰아줬는데 십일을 찍으라고. 아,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또 일 등이야. 아, 육 층 미싱지레나 파렵지 세지 입주해야 되니까.